Two, one.
고불이에요. 미리 상계해놔요, 지금. 지금 상계해놓으면 돼, 상계. 지금 자리 가요. 반대편 탱 뒤쪽으로도 가고. 상계를 미리 좀 해놔요. 도발하시면 되고. 예, 바닥 조심. 자, 원으로 맞춥니다, 이거. 맞, 좀 맞추는 거야, 맞추는 거. 맞출 준비. 브레스 피하고 나서 원 걸리면은 쫄에 맞춥니다. 쫄 몇 마리, 꽃 보이죠, 꽃. 뭐 한, 한 두세 마리 맞춘다 생각하면 돼요, 두세 마리. 두세 마리 맞춘다 생각하고. 맞출 준비. 한 두세 마리 맞춰요, 상계에서. 눈속 속도 준비하고. 어, 렉 너무 심하다. 눈속 속도 좀 주시고.
조심해. 조심해.
선 넣으면서 광 열심히 치시면 됩니다. 바닥 조심. 이번에도 그냥 나가서 깔아주시면 돼요. 나가고 브레스 조심.
조심해.
나가서 브레스 조심.
조심해.
눈속 속도 되는 대로 줘요. 사이페 시작하는데 그 자기 자리 한번 체크해 볼래요? 자기 자리, 자기 자리, 자기 자리, 자기 자리. 상계, 상계, 상계. 냄새 배 밑에 가면 죽어요. 냄새 배 밑에 조심해요. 배 밑에, 배 밑에 가면 죽어요. 냄새 배 밑 죽어요 이거. 바닥 밟아야 돼. 바닥 밟고 전원 다 밟아야 돼. 전원 다, 전원 다, 전원 다 밟아야 돼요. 바닥 밟고 비벼요. 뿌리에 밟고 뿌리에 비벼요. 벌써 끝났나? 아닐 건데. 저 비벼요. 더 반대편 좀 안 비빈 곳 있는 거. 바닥 밟은 사람들 비비고. 저 끝에 남아있거든. 끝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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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저기 끝 됐고. 이 분 쿨기를 여기다 쓰는 겁니다. 뭐 삼 분 쿨 썼던 사람은 어쩔 수 없고. 템룰은 삼만에 오 분. 쫄 못 보고 끝나려나? 역시 저녁까지 딜이 세네. 못 보고 끝나겠는데 쫄.
조심해.
아, 이 흉물 남겨놨는데.
조심해.
생존기를 여기에 하나씩 배분을 할까 신하네. 네, 템 취소해주시고.
비명이 질리던 차였다.
왜 쫄인가?